안녕하세요. 오늘은 2018년 입학하는 건국대 자연계열 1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건국대 자연계열 1번은 주어진 도형의 넓이와 부피를 구하는 문제였고 부피의 최대값은 미분을 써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도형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은 원래 도형의 것과 모양과 크기가 같다겠죠. 즉 합동이 되죠. 대칭 이동하면 당연히 저기 합동이 되겠죠. 합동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ABCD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그림 1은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대각선 따라 접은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림 2는 AD 위 한 점 2를 잡아가지고 EC를 잡는 선으로 해서 접었을 때 접었다 폈는데 이렇게 올렸는데 F가 D가 이동한 꼭지점이고 D가 F로 갔고 CF가 CF 이 세워진 평면이 바닥면과 수직이 된다는 게 제시문 나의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 1-1번 들어갈까요? AB의 길이를 A라 놓고 이 길이를 A라고 놓고 BC 길이를 B라고 놨을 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A와 B에 관한 식으로 쓰라겠죠. 그러면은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합동이 되는데 왜 합동이냐면 여기가 A고 여기도 A가 되겠죠. 여기가 A니까 그대로 A가 되겠고, 여기 막꼭지각으로 갖고 여기가 90도 갖고, 삼각형에서 두 각 같으면 나머지 하나는 자동으로 같아지겠죠. 합이 180도니까 자동으로 같아지겠죠. 그래서 A 같고 양끝각이 같으니까 ASA 합동이 되겠고, 그럼 합동이 되니까 여기를 X로 놨을 때 여기가 B니까 얘가 B 빼기 X가 되겠고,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얘가 B 빼기 X면 여기도 B 빼기 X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X값 나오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a제곱 더하기 x제곱이 b 빼기 x제곱 되겠고, 전개하면은 a제곱 더하기 x제곱이 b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x제곱이 되겠고, x제곱은 cancel 되죠. 그래서 x를 구하면 2b분의 b제곱 빼기 a제곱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요걸 밑변으로 놓고 이 높이는 a를 높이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넓이가 2분의 1 b 빼기 x 곱하기 a가 되겠고, x에다 이걸 집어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2b분의 요게 2b제곱에서 b제곱 빼니까 b제곱 되겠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B가 2cm고 여기가 2cm고 여기가 3cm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까 접어 올렸었죠. 그림 2에서 이거 접어 올려가지고 이 평면이 이 바닥 평면에 수직되게 딱 올렸을 때 뿔이 나오죠. 사각뿔. 밑면이 A, B, C, E가 되겠고, 요게 이제 사다리꼴 뿔이 되겠죠. 사다리꼴 뿔이 되는데, 이게 이제 뿔의 꼭지점이 되겠죠. F가 꼭지점 사각뿔 F, A, B, C, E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고 풀이 과정을 쓰라겠죠. 그럼 이제 요 접는 이 E의 점 위치를 D에서부터 거리가 X라고 놓고, X는 그럼 0에서 3까지 움직이겠죠. 0에서 3까지 움직이겠고, 얘는 3 빼기 x가 되겠고 2가 되겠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4 더하기 x제곱에다 루트 씌운 게 이거가 되겠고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이걸 밑변 높이 해도 되고 이걸 밑변 높이 해도 되니까 요거 곱하기 요거랑 요거 곱하기 요거랑 같다 해서 요 길이는 두 개 곱한 거 나누기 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게 수직으로 딱 올렸을 때 이 사다리꼴 뿔에 이게 높이가 되겠죠. 사다리꼴의 뿔에 얘가 높이가 되겠고 이게 밑넓이가 되겠죠. 이 A, B, C가 밑넓이가 되니까 부피는 뿔이니까 3분의 1 곱하고 밑넓이가 윗변에다 아랫변 더하고 높이 2를 곱하고 2로 나눈 게 사다리꼴 넓이가 되겠고 높이는 이제 요게 높이가 되겠죠. 요게 높이가 되겠고 정리하면은 2는 이렇게 캔슬 시키고 3분의 2가 되겠죠. 3분의 2가 되겠고 얘가 6-x가 되는데 요거 x까지 곱하니까 6x 빼기 x제곱이 되겠고 밑에는 이렇게 되겠고 이제 요거에 이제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미분을 해야겠죠. 미분하면은 3분의 2는 그대로 놔두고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하면 2루트 4 더하기 x제곱분의 2x가 되죠. 2를 이렇게 캔슬 시키고 분자 분모에 이제 뭘 곱하죠? 분자 분모에 루트 4 더하기 x제곱을 곱해야겠죠. 그래서 여기다 루트 4 더하기 x제곱을 곱하면은 밑에는 이제 이렇게 되겠고 위에는 이렇게 곱한 게 요거에 되겠고 요거 곱하면 이거 캔슬 되죠. 캔슬 되니까 여기다 x만 곱하면 되죠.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이제 x의 3승 계수가 마이너스 2x 3승에서 플러스 x 3승이니까 마이너스 x 3승 되겠고 x제곱 계수는 6x제곱인데 마이너스 6x제곱이니까 없어지고 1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8x가 되겠고 상수항은 24가 되겠죠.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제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은 다음에 나머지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고 지금 x의 범위가 0과 3이죠. 0과 3이니까 요 값은 모조리 다 양수죠. 요 값은 모조리 다 양수니까 얘가 이제 부호를 좌우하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2보다 크면은 음수가 되겠고 2보다 작은 게 양수가 되겠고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부피는 x가 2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그래서 최대 부피는 아까 v가 뭐였죠? 이게 v였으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3분의 2 있고 얘가 12 빼기 4니까 8이 되겠고 얘가 2 집어넣으면 루트 8이니까 2 루트 2가 되겠죠. 그 계산한 값이 이렇게 되겠고 2 캔슬 시키고 3분의 4 루트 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건국대 꿈 반드시 이루는 역사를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